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그늘로 왔습니다. 오늘 세대 삼 번 창 여기 방창이 문제여가지고 하는 거고요. 제가 뜯어보니까 전에 이제 수공구로 하는 어, 올제거 시공 뭐 이런 걸 했는가 봐요. 근데 나름 많이 뜯고 했네요. 예, 예. 아무튼 근데 실외기 자리도 안 하고 갔네. 그렇네. 에이씨, 뭐야, 왜 실외기 자리를 안 하고 가? 그럼 저, 아무튼 실외기 자리를 안 하고 가는 사람들도 있다고 그래요. 저 어이가 <laughs> 맞네. 아씨, 그씨 뜯으려면 올제거 하기로 했으면 올제거를 해야지. 내가 볼 때 저거 저 정도 뜯은 거 보면 올제거 하기로 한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요번 창이 문제니까 어디가 문제인지 뜯어볼게요. 벽도 좀 안 좋아 보이던데 일단 내려가 보겠습니다. 뜯어봐야 알죠. 삼 번 창입니다. 구백사 호. 어, 이것도 뜯고 한 것 같은데, 예, 보시면은 어, 후벽 파듯이 해가지고 에, 잘 표가 안 나네. 이쪽은 어, 표가 많이 나는 쪽, 아, 여기도 그렇고, 어, 이쪽 아, 보이시죠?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예, 아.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이 올려 태워야 되는데 큐브 파듯이 했죠. 샤시 형상이 보이죠? 예, 그러면 샤시 쪽이 터져 버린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덮어주는 게, 예, 좋아요. 그 벽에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여기를 왜 이렇게 발랐을까? 아무튼 까볼게요. 층간 크랙, 뭐 웃집에서 미세하게 뭐 저런 크랙들은, 예, 물 탈 것 같진 않고요. 예, 웃집도 뭐 코킹은 아직 문제 없고, 어, 문제는 여기, 예, 그 뭐, 예, 영상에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예, 미세하게. 아무튼 이 샤시 캡 이게 내려 이게 내려와 가지고, 예, 벌어져 있네요. 이거 탁 두드려서 끼워야 되는데 아무튼 지금은 안 되고, 예, 나중에 집안에 갔을 때 이거 뭐지? 아, 프라이머 굳은 거네. 프라이머가 여기 맺혀서 굳었어요. <laughs> 요런데 흘렀네요. 자, 아무튼 예, 이거는, 예, 프라이머인가 뭔가 프라이머 아니고 뭐 페인트 같은데. 예, 아무튼 해보겠습니다. 이 뚜껑 열어봐야 어디서 물이 새는지 알 수가 있어요. 크랙은 이런 건데 장 크랙은 뭐 크게 뭐, 예, 저런 건 아닌 것 같고요. 누수 원인이. 예, 지금 육안상으로 보이는 거는 어, 예, 얘가 제일 크네요. 여기도 좀 찢어졌네. 예, 영상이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아무튼 얘가 지금 찢어져, 찢어져 있네요. 해볼게요. 뚜껑 까봐야죠. 예, 일단 웃다빠 까봤는데, 예, 우쪽 문제가 아니네요. 예, 깨끗해요. 아까 터진 부분이 있었지만, 예, 그게 누수로 이어지진 않았어요. 깨끗합니다. 예, 전혀 뭐 물 타는 흔적이 없고요. 예, 이 층간 크랙 같은 거는 의미가 없는 건데 사진은 <laughs> 찍어 드려야 되겠네요. 이거 찍어달라고 <laughs> 부탁하시니까 부탁합니다. 예, 의미가 없어요. 우쪽에서 물이 탄 게 아니에요. 예, 미다시도 단단했어요. 예, 전혀 뭐 요 위에는 근데 왜 이렇게 실리콘을 발랐나 모르겠어요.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있으면 이게 파삭파삭 해야 되는데 단단해요. 단단해. 그러니까 물 탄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런 문제가 밑에 있겠네요. 이 밑에 쪽에 뭐가 문제일까? 일단 뜯어볼게요. 밑에 가서. 위에는 아닙니다. 예, 깨끗해요. 예. 이건 뭐야 이거? 뭐 이상한, 뭐 하여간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위쪽 문제가 아니고, 음, 옆에도 그 제가 끌어내서 폼을 봤는데 물탄 흔적이 없었어요. 여기도 뭐 깨끗하고. 아무튼 그러면 아래 따빠 뜯어보고 어디서 들어오는지 찾아볼게요. 예, 이 폼이 보이시죠? 깨끗하잖아요. 물이 안 탔어요. 아무튼 프라이머 바르고 백업 받고 내려가겠습니다. 아, 크랙 사진 찍을게요. 그 크랙, 그, 그 의미 없는 크랙 같은데. <laughs> 예, 웃다빠 제거하고 내려왔고요. 아랫다빠인데 이거 뭐지? 물구멍이 너무 많은데 이거? 야, 이거 뭐지 이거? 저 세 개 있어야 되는데 뚫은 건가? 뚫은 건가 보네요. 이거 잘못 뚫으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건 얼마 전에 뚫은 것 같은데 이 챔버가 뚫릴 것 같아요. 잘못 뚫다가. 이 챔버 뚫리면 안 됩니다. 예. 어디 뚫렸나? 샤시가? 가만있어 봐. 이거 캡도 내려와서 이렇게 돼 있고 캡도 벌어져 있고, 저 탁 쳐야 돼요. 뭐 뭐지? 물구멍이 너무 많아요. 이거, 어, 직접 저거 얼마 전에 뚫으신 거구나. 이거 잘못 뚫으면 안 돼요 이거. 예, 잘 뚫어야 돼요. 잘못 뚫어가지고 샤시 밑바닥 구멍 나면 물 바로 새요 이거. 이거 어디 물구멍 뚫다가 하나 뚫린 거 아닌가 모르겠네. 지금 이 방이 문제거든요. 문제는 육안상으로 실리콘 터진 부분은 지금 안 보이는데, 아까 우쪽에 조금 있었고, 근데 그 터진 것들이 누수랑 이어지지 않았거든요. 뭐지 그러면? 예, 물때가 많이 보이는 거 보니까 뭐 이상이 문제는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이 방이 지금 문제거든요. 문제는 어, 일단 뜯어볼게요. 어디서 물이 들어왔는지. 이건 제가 흘린 게 아니에요. 프라이머 전 작업자가 흘린 거예요. 예. 어? 프라이머가 아닌가? 뭐 하여간 예, 제가 타서 내려와서 딱 보, 보자마자 저게 있었어요. 그게 뭐지 그러면? 음. 아무튼 까봐야 알죠. 안을 보면 알겠죠. 예, 밑에 까고 있는데요. 아, 대체적으로 깨끗해요. 예, 깨끗하고 여기는 또 우레탄에 덧방을 쳤네. 밑에는 옆에랑 위에는 뚫고. 뭐야 이거 대체? 이거 뭐 어떻게 어려운 부분도 아닌데 여기는 또 우레탄에 그냥 덧방이 쳐져 있어요. 예, 이게 우레탄이고 이게 실리콘입니다. 표가 잘 안 나네. 뭐지 없나? 아, 예. 요 분리된 거 보이시죠? 분리된 거? 예. 요게 우레탄이고요. 요 안에 있는 게 우레탄이고 얘가 실리콘입니다. 어, 더 뜯으면 되지. 근데 물 타는 쪽이 여기서 나와요. 어, 요거 젖어 있어요 지금도. 예, 지금 까니까 이제 말라들고 있네. 위에는 요 벽 안에 또 후벼 파볼게요. 어, 없었단 말이죠. 저 어디 문제인데? 아니면 요 모서리. 모서리에 잘은 안 보이지만 뭐 큰 문제는 없는 것 같고. 이 챔버 뚫렸나 이거? 아니면 딴 데서 타고 갔다. 챔버를 타고. 여기가 구배가 났기 때문에 일로 나온다. 일단은 요것도 조금 젖은 것 같고요. 네, 맞네. 일단 갈아볼게요. 갈면 더 깨끗이, 아, 더 잘 보이겠죠? 음, 칼블로 문제인가? 이 캡이 일단 내려와 있으니까 위에는 깨끗했습니다. 이거 샤시 어딘가 문제 아니면은 샤시 문제 같아요. 물 한번 퍼봐야 되겠는데? 근데 어, 물구멍이 너무 많아요. 와, 이거 잘못 뚫으면 안 돼요. 이, 이거 뚫다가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있어요. 예. 아무튼 갈아볼게요. 예, 젖어 있나 안 젖어 있나. 예, 깨끗한데? 깨끗해요. 예, 젖은 게 예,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저기 좀 젖은 것처럼 보이는데 라이터로 한번 찢어볼게요. 그럼 확실하겠죠? 크랙 사진. 예, 밑에 집으로 가는 크랙은 확실히 있네요. 어, 요번에 센 지 얼마 안 됐어 그런가? 깨끗한데? 크랙 위치는 여기. 이게 집 물구멍이고, 물구멍을 너무 많이 뚫어가지고 이 물구멍에서 챔버가 뚫렸나? 물구멍 뚫으면서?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이거 뭐지? 희한하네. 다 깨끗한데 다. 이 담수 테스트 해봐야 되겠네요. 외벽에 흔적은 <clears throat> 나오는 게 없어요. 야, 이거 골치 아픈 거 걸렸네. 이, 이거 안 나오잖아, 원인이. 와, 이거 뭐지 이거? 나중에 담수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되겠네. 안 잡히면. <coughs> 물 안 잡히면, 네, 담수 테스트 해봐야 돼요. 이 샤시 와꾸, 와꾸에 크랙 간 거 눈으로 안 보입니다. 전에 상록한신에서도, 예, 눈으로 절대 안 보이는데 물 부니까 나온, 나온 적이 있었어요. 야, 이거 뭔지 모르겠네 진짜. 아무튼 요 크랙 사진 요거 찍을게요. 요거, 요 밑에 집으로 가는 거. 예. 어, 이, 이, 이거는 저건 의미 없고 이것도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은데. 네, 지금 이 창이 문제라, 아, 이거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깨끗한데 여기 사춤이 있어가지고 물이 밖으로 못 오고 안으로만 가버렸나? 아니, 최근에 누수가 생겨가지고 이 사춤이, 예, 부식이 안 됐나? 아무튼 깨끗해요. 지금 바깥쪽에서는. 근데 물바다가 될 정도다고 하셨던 게 이 창이 아닌가? 어, 알 수 없네요. 저쪽 것들도 크게 누수 흔적은 없고 미세하게 있어요. 미세하게 저 두 개가. 근데 이거는 어, 없는데. 일단 뭐 비온 다음날 뜯은 건 아니니까. 아무튼 물이 들어갈 만한 것들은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 지금 사춤이 꽉 차가지고 이게 못 밀고 나왔나? 아, 물탄 흔적이 없네요. 집 안에 어떻게 새는지 에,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이거는 좀 어려운 거 걸렸네. 예, 물구멍을 엄청 뚫은 거가 왜, 와, 물이 새니까 뚫었나? 그렇겠죠? 아, 이거 어려운 거 걸린 것 같은데 아마도.
보통 뜯으면 다 눈, 눈으로 보여보는데 어디서 들어오는지 쉽게 생각했는데 이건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예, 뭐 담수 테스트 한번 해보면 알 수 있겠죠. 예. 우쪽에서는 안까지 다 시원하게 봤으니까 저기서 오는 건 아니에요. 물이 샌다면 여기 어디 문제야. 아무튼 내려가겠습니다. 예, 크랙은 여기 있어요. 중간치. 요, 요 유리 문을 떼 볼 수도 있습니다. 잘못하면. 자, 오늘 제거만 다 했고요. 예, 누수 원인은 두 개 창은 대충 파악했어요. 쉬운 거고 얘는 어려운 거네. 원인이 안 나오니까. 아, 아무튼 내려가 볼게요. 사진 찍고 갈게요. 아무튼 내일 차가 없었으면 좋겠네요. 일단 분진은 털, 털 거니까요, 내일. 아, 일단 아, 쓰레받기 빗자루 차 들어오니까 청소해줘야 돼요. 예, 다섯 시 사십 분이네요. 예, 줄 다 올려놨고요. 이제 관리실 가서 열쇠 반납하고 일 층 또 쓰레기 줍고요. 오늘 다 못 주스면 내일 또 마저 줍고요. 예, 아무튼 이제 관리실로 가볼게요. 아, 힘드네요. 아, 힘들어 죽겠다. 쓰레기 언제 줍고 언제 다 주워 저거를. 예, 반만 줍고 내일 반 줍고 해야 되겠네요. 아, 너무 많아. 야, 근데 이거 진짜 좀 잘 돼 있네. <laughs> 생각했던 거하고 완전히 다르네요, 이게. 와, 그래서 아파트가 깨끗하구나, 벽이. 야, 아, 여섯 시요. 아, 꼼짝 못 하겠네, 진짜. <laughs> 일단 반만 주워 놓고 가야 되겠습니다. 아, 너무 아파요, 허리가. 아유, 아, 빨리 가야 또 뭐 챙길 게 있었는데. 예, 여섯 시 반이고요. 대충 눈에 보이는 건 치웠습니다. 근데 요 나무 뒤쪽에 이렇게 안 보이는 데는 아직 안 치웠어요. 예, 내일 시공하고 마저 치울게요. 나무에도 좀 걸쳐있네. 아, 근데 여기 상태 괜찮네요. 제가 한 집만 그런 건지 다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멘붕이네, 멘붕. <laughs> 어, 진짜 멘붕 와버리네요, 이 상태 보고. 오, 그냥 이렇게 봐도 다 깨끗해요. 아, 잘했네. 야, 오늘 멘붕이네, 멘붕. 와, 저 단지 와, 코킹 문제 거의 없는데 내가 볼 때.